안녕하세요, 아디샷입니다. 자, 오늘은 현대차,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현대차그룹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가 지금 최근에 뭐 러시아발 악재도 있고, 그리고 반도체 쇼티지도 있고, 여러가지 지금 악재가 있는데, 한번 현대차, 러시아 뭐 이달 말까지 사실상 가동을 중단한다, 뭐 이런 얘기가 계속 있습니다. 그래서 16층도 위기다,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월봉을 보면은 추세가 한 요 정도로 내려오다가 여기서 돈이 들어오면서 빵 들어 올렸죠. 그래서 여기서 추세가 변경이 됐는데, 자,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에서는 지금 현재 1차 지지선이었던 19만 3천원, 자, 19만 3천원을 한 번, 뭐 두 번, 세 번째에서는 뚫렸어요. 19만 3천원이 세 번째 정도에서 뚫렸고, 그 다음이 어디냐면은 자, 16만 5천원. 직전에 있던 고점들 뛰어넘을 듯 말 듯 하면서 못 뛰어넘었던 몇 년간의 그 자리를 뛰어넘은 자리 16만 5천원에 딱 왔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깰 것인가, 이대로 깰 것인가, 여기서 약간의 공구리가 나올 것인가, 뭐 이런 식으로 공구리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올 것인가. 자, 16만 5천원이 이제 상당히 중요해졌다. 그렇게 한번 보셔야 되는데, 아직까지 악재가 해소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현대차는 전쟁발 악재가 다른 종목보다는 좀 더 있었던 종목이죠. 그런데 이제 고점 대비해서 빠진 거 보면 약 한 43% 정도가 빠졌는데, 요거는 현재 대형주에서 고점 대비 요 정도 빠진 거는 상당히 많습니다. 뭐 카카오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뭐 자동차 관련된 삼성 SDI, 삼성 SDI도 보면은 고점 대비해서 뭐 거의 40% 정도 빠졌고요. 그리고 뭐 NC소프트, 게임주에서 NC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해서 뭐 거의 한 60% 정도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혼자만 그렇게 빠진 건 아니다. 대형주에서 대부분이다. 카카오도 그렇고 거의 한 50% 정도는 일단 기본으로 빠지고 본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현대차는 지금 42% 정도, 42, 3% 정도 빠진 상황, 그렇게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6만 5천원 요 선이 이제 정말 중요해졌는데, 여기서 들어 올릴 수 있는가, 여기서 공구리를 치다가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는가. 자, 그런 모멘텀이 있는가. 일단 뭐 재무를 봐야 되는데, 재무는 역사상 최대 실적이 지금 계속 달성이 되고 있어요.
과거 2010년, 11년에 영광을 한번 찾을 수 있는, 그러면서 보시면은 영업 이익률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 따따블로 늘어나는 상황, 그리고 받고 있는 value가 지금 6배밖에 안 되는 이제 엄청나게 저평가 국면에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월봉으로 보면 2010년, 12년에 찍었던 고점을 터치하고 그냥 내려온 느낌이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또 다시 한번 도전할 가능성은 있어 보여요, 차트적으로는. 근데 그 하락 조정이 어디까지 깊어지는지를 몰라서 그런 거지, 일단은 여러 가지 모멘텀은 상당히 좋은 상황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요즘 현대차가 이제 공시가 나왔는데 최근에 자사주 매입을 했거든요. 자, 자사주 매입을 11월부터 2월까지 진행을 했는데 약 4,300억 정도를 진행을 한 상황입니다. 4,300억. 그 자리가 어디냐면은 11월부터 2월까지 뭐 한 요 정도 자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한 20만원, 18만원 선? 거기서 왔다 갔다 이제 자사주 매입이 이루어졌는데, 보시면은 얼마냐면 여기 기타 법인 계속 자사주 매입한 모습 보여집니다. 이렇게 쌓아놓은 모습. 근데 이제 아직도 개인이 좀 많은 거죠. 개인이 계속 아직도 많다. 그래서 수급은 뭐 아직까지는 뭐 엄청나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일단 자사주가 저렇게 많이 샀다는 거는 충분히 매력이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부터는 관심 종목에 둬도 되지 않을까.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자리를 깨서 다운그레이드가 된다 그러면은 그 다음 바닥은 한 15만원 정도로 보여져요. 15만원짜리 다음 바닥도 그렇게 보여지고, 만약에 최악의 상황을 깬다 그러면 또 여기 12만원까지 보이기는 하지만 일단 지금 자리부터는 충분히 모아가도 매력적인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던질 때는 아닌 것 같고, 좀 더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충분히 가능한 자리고, 좀 더 깨지면은 thank you하고 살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한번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서 현대모비스도 한번 볼게요. 비슷합니다. 자, 현대모비스도 차트의 모습은 비슷한데 조금 더 이제 하락이 깊어진 모습인데 한 46% 정도가 빠진 상황이고, 자, 월봉을 봤을 때도 직전 고점을 한번 딱 터치하고 내려온 느낌, 여기 딱 터치를 하고 내려왔고, 바닥도 여러 바닥 확인하고 있는, 그래서 이런 자리들, 이런 자리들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를 상승 반전은 못했는데 딱 보시면 요렇게 요런 느낌. 그래서 올라가더라도 이런 자리에서 이제 저항을 받고 또 내려오는, 아직까지는 어떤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져야 되는데 아직까지 현대모비스도 현대차도 비슷한 모습이다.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대위아. 자, 현대위아는 약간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느낌 비슷합니다. 이제 쌍봉을 맞고 여기서 쌍봉을 맞고 내려온 모습. 그러면서 직전 바닥이었던 자리도 깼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 그래서 이렇게 54,000원까지도 열어봐야 되는데 이 부분이면 현대위아도 충분히 매력적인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한번 보여줍니다. 자, 현대모비스도 뭐 앞전에 뭐 자사주 매입이 있었고요. 현대위아는 뭐 없었네요. 현대위아는 없었고, 일단 현대위아는 뭐 작은 현대차나 현대모비스에 비하면 작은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자리들을 뛰어넘은 54,000원까지도 한번 열어놓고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고, 이 자리는 충분히 매력적인 자리다. 6만원부터 54,000원 사이는 충분히 매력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모아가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현대그룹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